운동 직후 신규 국밥집으로 향한다. 이월 말에 오픈하였고 특이하게 돈사골에 닭뼈를 사용한다고 소개하고 있다. 도착하고 보니 산격중학교 삼거리. 위치 괜찮다고 생각하고 돼지국밥 주문한다. 신규라 깔끔깔끔하며 육수 강조 글귀가 돋보인다. 국밥 가격 칠천 원, 메뉴 옆에 사용한 고기 부위를 기재한 점도 좋았다. 돈가스 또한 있었고 메뉴판 아래 조그마한 글씨로 원산지가 쓰여 있다. 오 분 내외로 국밥이 도착했다. 염도는 살짝 간이 되었고 온도는 살짝 뜨겁다. 첫 국물. 어, 특이하다. 돼지사골 짭짤한 맛에 닭뼈 맑고 묘하게 시원한 느낌이 만나면 이런 느낌 아닐까? 새우젓이나 부추 살짝 넣지만 맛 자체가 안정적이라 큰 변화는 없었다. 부추 다 집어넣고 나머지를 확인한다. 고기는 큼직큼직히 썰린 머릿고기. 양은 적당하고 질감은 물렁하며 부드러웠다. 깍두기는 무 달달하며 아삭했고 양파 신선도는 중상. 점도는 거의 없고 농도는 적당하다는 걸 확인 후 맵고 된장맛 나는 다대기를 휘저었다. 국물 자체가 안정되어서인지 큰 변화 없이 깔끔한 국물을 맛보며 좀 더 최적의 다대기가 있을 거라 어렴풋이 짐작한다. 계산하며 살코기 국밥 부위를 물어보니 볼살이 아닌 사태살. 오백 원 추가하여 사태살 국밥을 먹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 천 원 싼 순대국밥 주문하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 빠르게 집으로 향한다.